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경제적 통찰력을 길러주는 경제 아카데미입니다. 지금부터 오늘의 경제아카데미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구월 십일 매일신문 십사 면 오늘의 제목은 영혼까지 끌어모은 신용대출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팔월 가계대출 잔액 구백사십팔조 이천억, 전월보다 십일조 칠천억 사상 최대 증가, 빚내 부동산 주식 투자 몰린 영향, 사상 최저금리로 인한 역대급 유동성 장세에 힘입어 너도 나도 부동산 투자와 카카오게임즈 공모주 청약 등 주식 투자에 나서면서 신용대출이 지난달 사상 최대폭으로 증가하였습니다. 신용대출은 영끌, 영혼까지, 영혼까지 끌어모음, 영끌 자금 조달의 마지막 수단으로 꼽힙니다. 한국은행이 구일 발표한 팔월 중 금융시장 동향에 따르면 지난달 말 기준은 은행의 가계대출 잔액은 칠월보다 십일조 칠천억 원이 증가한 구백사십팔조 이천억 원으로 집계되었습니다. 이천사 년 통계 집계 이후 가장 큰 월별 증가폭입니다. 이 중 전세자금 대출을 포함한 주택담보대출은 한 달 사이에 육조 일천억 원이 불어나면서 지난 삼월 이후 오 개월 만에 가장 크게 뛰었습니다. 신용대출이 대부분 차지하는 기타 대출도 오조 칠천억 원이 증가해 역시 역대 최대 월간 증가액이 액을 기록하였습니다. 윤옥자 한행, 한은 과장은 주택담보대출의 경우 유월 이후 수도권 주택매매 거래가 많이 늘어 관련 자금 수요가 시차를 두고 대출 실행으로 나타났다고 설명하였습니다. 신용대출과 관련해서는 아파트 분양 계약금과 최근 오른 전셋값 등 주택 관련 자금 수요, 주식 투자 자금 수요, 생활자금 수요 등의 신용대출 증가 요인으로 추정된다고 말하였습니다. 오늘은 영혼까지 끌어모은 신용대출 정보입니다. 오늘의 신용대출 정보가 여러분의 발전에 도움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우리 경제아카데미